교육에는 너와 내 편도 없고 보수도 없고 진보도 없습니다. 교육 발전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 교육 발전을 위해서 합심해서 지혜를 모아서 이렇게 나간다면 대한민국 교육이 정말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 대한민국의 교육을 사랑하시고 아끼고 걱정하시는 내빈이고 귀빈이십니다. 경남 아이들 정말 다 우수합니다. 잘 우리가 키울 수만 있다면. 그런데 우물 안에 개구리를 만들고 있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의 실상이다. 그래서 경제교육도 시키고 글로벌 마인드를 키워줘야 하는 교육으로 대한민국이 가야 되고, 글로벌 마인드를 키워주려면 우리 교육이 과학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는가, 그리고 세계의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거를 우리가 이해시켜야만 우리 대한민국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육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비전입니다. 비전은 원래 라틴어입니다. 비전은 방향과 목표라는 뜻입니다. 남은 불가능하게 생각하는 것을 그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그런 꿈이 비전인데, 그것이 바로 교육의 비전은 교육의 방향과 또 교육의 목표입니다. 이제는 세계를 향해서 넓게 보고 뛸 수 있는 그런 인력들을 우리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지도자들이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선생님, 또 학부모, 지역사회, 국가 모두가 다 동원돼서 관심을 가지고 교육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할 때 그 나라의 교육이 발전할 수 있는, 모두 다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 즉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대한민국의 국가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지혜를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